현재 임신 9주이고 새벽 1시에 남편이랑 축구 보던 상황입니다. 아, 갑자기 초코우유 먹고 싶다.
새벽 1시에 초코우유 먹는 게 정상이냐 비정상이지? 왜 비상식적인 행동을 하는 건데? 아몬드처럼 몸에 좋은 걸 먹어야지. 누가 이 새벽에 초코우유를 먹겠냐? 왜 이렇게 이상하냐?
왜 이렇게 급발진해? 먹고 싶은 느낌이 들어서 말한 거고 액체니까 금방 먹을 수도 있는데 이게 무슨 큰일이라고 사람을 무안주냐?
몸에 좋은 아몬드를 먹으면 이해하는데 초코우유 같은 걸 새벽에 먹는 게 정상적인 행동이냐? 완전 비상식 비정상이지.
이까지 말하다가 열받아서 방에 들어왔습니다. 좀 전까지 분위기 좋게 축구 잘 보고 있었고요. 평소에 안 먹던 초코우유가 갑자기 먹고 싶은 것도 아니고 원래도 잘 먹었고 지금 시원하고 달달한 게 먹고 싶은 마음인데 저렇게 인간이 갑자기 급변할 만큼 제가 잘못했나요? 제가 잠자다가 일어나서 갑자기 술을 들이킨 것도 아니고 배고프다고 냉장고를 뒤진 것도 아니고 초코우유 먹고 싶다고 한 게 비정상적이고 비상식적이라 도저히 이해가 안 간다고 합니다. 아몬드는 또 몸에 좋으니까 새벽에 먹어도 좋은 행동이랍니다. 제발 댓글 좀 달아주세요. 참고로 본인은 절대 사러 가기 싫은 게 아니다. 사러 갈 수 있지만 안 좋은 행동을 하려는 네가 이해 안 간답니다. 아몬드는 집에 있고 초코우유는 집에 없었어요. 그리고 아파트 바로 밑에 편의점 있고 밤에 뭐 먹고 싶다 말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.